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김용갑 갤러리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민 친구 추천으로 가고 있고요. 제가 신천목장 가려고 하는데 그 주변에 있어서 겸사겸사 가고 있습니다. 일단 김용갑 갤러리 가볼게요. 계속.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도 휴무를 하고 있네요. 저번에 천안 갔을 때도 아무 생각 없이 간 곳이긴 한데 아라리오 미술관도 휴무였는데 여기도 휴무를 하고 있어서 지금 신천목장 바로 밥 먹고 바로 신천목장으로 가볼게요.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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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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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Check, check.
네, 고래라면에서 문어라면 잘 먹었고요. 문어가 싱싱한 부분도 있는데 좀 뭔가 질긴 부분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빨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아주머니 혼자 장사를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웨이팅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제가 오늘 혼자 와가지고 너무 눈치 보여서 밥 먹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좀, 네, 지금 그래서 이제 신천목장으로 가고 있고요. 네, 택시 불러서 갈까 했는데 좀 일단 소화시킬 겸 좀 걷다가 한번 택시 불러볼까 합니다.
버스 정류장 사진에 있는 그 감귤 껍질 있는 곳 가려고 오늘 서귀포 왔고요. 지금 택시 불러가지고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가볼게요. 신천목장 왔는데 신천목장 귤 건조가 종료한 것 같아요. 귤 건조가 끝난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기껏 서귀포 왔는데 뭔가 씁쓸하네요. 바람처럼. 바다 보면서 걷다가 올라가 볼게요. 바다 보면서 걷고 있습니다. 바다. 어차피 이렇게 휴관이고 또 이제 귤 건조가 또 끝났으니까 원래 지금 버스 타다 가려다가 만 곳을 성산일출봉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걸어서 좀 가다가 버스 타고 가볼게요. 고등학생 수학여행 때 성산일출봉 왔었는데 여기쯤에서 사진 찍었어가지고 그거 생각나서 지금 사진 찍고 올라갈까 생각 중입니다. 네, 사진 찍고 올라가겠습니다. 고등학생 때는 친구랑 또 작년에는 부모님이랑 왔고 올해는 저 혼자 올라가는 성산일출봉입니다. 지금 계단 이용하고 있고요. 매번 계단을 사용하지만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 정상 올라가서 계속 찍어 볼게요. 사진 찍다 보니까 정상 다 왔습니다. 정상 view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상 도착했습니다. 정상 오랜만에 와보니까 되게 좋네요. 슬슬 다시 내려가 볼게요. 댓글에 제주도 가고 싶은 곳 남겨주세요. 빠잉!